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북한의 열병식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북한은 올해 이월 팔일에 인민군 창건 칠십오 주년 기념 열병식을 치른 지 오 개월 만인 이번 칠월 이십칠일에 또다시 전쟁 승리 칠십 주년 기념 열병식이라는 걸 했습니다. 결국 육 개월 동안에 두 차례의 열병식을 치른 셈입니다. 이것은 독재 노예 국가가 아니면 사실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북한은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팔일 인민군 창건 기념 열병식을 시작으로 하여 지금까지 총 삼십팔 회, 즉 일 년 만에 한 번꼴로 군사열병식을 벌인 세계 최고의 독재국가입니다. 시대별 양상을 보면 김일성 통치 사십육 년 동안에는 십오 회로서 삼 년에 한 번꼴로 열병식을 했고, 김정일 통치 십칠 년간에는 십일 회로서 일 년 육 개월 만에 한 번씩 하였으며, 김정은 통치 십이 년 동안에는 이번까지 십삼 회로서 십일 개월 만에 한 번씩 열병식을 진행함으로써 김씨 가문이 대를 이어가면서 점점 시기가 짧아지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이것은 북한이라는 독재체제가 점점 멸망의 날이 가까워 왔다는 증거이며, 북한의 독재자들은 심신장애자들이며 지금의 독재자는 극도의 정신불안 불안 상태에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하겠습니다. 뭐 보통 일반적으로 나라의 통치자들이 거의 모두 국정의 현안 상태나 또 국민생활 문제 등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는 것만은 사실이지만, 이렇게 북한처럼 일 년에 두 번씩 군사열병식으로 정신적 안정을 찾으려고 몸부림치는 지도자는 인류 역사상 그 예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역사적 자료들을 보면 히틀러와 같은 광신자들이나 할 수 있는 미친 짓이라는 겁니다. 즉 북한의 군사열병식은 김씨 가문의 정책 실패로 북한이라는 국가는 멸망에 이르고, 굶주림에 허덕이는 국민들은 정부의 등을 돌리고 대내외적으로 외톨이 신세가 된 독재자 김정은이가 견디기 힘든 정신불안 증세를 열병식에서 미사일 껍데기나 보여주는 것으로서 풀어보려는 어리석은 행위라는 겁니다. 특히 이번에 중국 정부 대표단과 러시아의 군사대표단까지 초청하여 벌인 열병식은 윤정부 들어서 더욱 굳건해진 한미일 동맹으로 하여 점점 불안해진 북한의 독재자가 국제 외톨이 신세를 면해보려고 몸부림치고 있다는 그 증거입니다.
북한의 독재자는 이제 며칠 동안은 잠잠하다가 또다시 불안 증세가 나타나게 되면 미친 듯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미사일을 쏴댈 것이고, 그것에 놀라서 떠들어대는 바보스러운 한국의 언론들을 보며 희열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 뭐 사실상 열병식장에서 연설을 하다가 울기도 하고 또 국가적인 행사 주석단의 어린 딸까지 대동하고 나타나는 저런 국가 지도자를 정신이 온전한 사람이라고 사실 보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둘째로 저 북한의 군사열병식은 사실 북한 사회는 인류 역사상 처음 보는 전 국민적인 노예 국가라는 그 증거입니다. 보통 북한의 열병식을 할 때에는 보장성원까지 하여 도합 이만 오천여 명의 군인들을 동원하며 삼백여 대의 각종 차량과 군사장비들을 동원합니다. 그리고 행사 범위에 따라서 일반 군중들을 이삼만 명씩 동원합니다. 열병식 훈련은 보통 이, 삼 개월 전부터 시작하며 처음에는 각 군 병정 단위와 행진 블록 단위로 각기 서로 다른 훈련장이나 운동장들에서 사전 연습을 다 한 후에 정식 행사 이십여일 전부터 미림 비행장에 모여서 집체적인 이제 맞춤 훈련을 합니다. 여기에 동원된 군중들 역시 각 파트별로 평양시 안의 학교 운동장들과 공터들에서 이제 개별 훈련을 마친 후 보름 전부터 김일성 광장에 모여서 집체 훈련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북한의 군사열병식 같은 것은 노예 국가가 아니면 절대로 하기 어렵다고 제가 말하는 것은 몇 달 동안 행사에 참가한 군인들과 국민들을 순전히 공짜로 동원시키기 때문입니다. 다른 나라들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실례를 들어 이 대한민국에서는 어떤 사람을 하루 한 시간만 동원시켜도 거의 십만 원 이상씩 쥐어주어야 할 수 있는 거의 정당한 일입니다. 그런데 북한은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열병식 훈련에 동원된 군인들에게는 집단적으로 이제 식사와 잠자리와 이동수단은 보장이 됩니다. 집체적으로 살아가는 군인들이니까. 그러나 이들에게도 온종일 가도 생수 한 병도 간식 하나도 공급해 주지는 않습니다. 특히 일반 군중들에게는 일체 뭐 잠자리도 식사도 뭐 이동수단도 공급되는 것이 없습니다. 모두 자체로 해결해야 합니다. 즉 열병식 행사에 동원된 주민들에게는 몇 달 동안 한 푼의 교통비나 일당도 지급하지 않으며 아침부터 저녁까지 점심 식사와 마실 물마저 백 퍼센트 자체로 해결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음.
뭐 하기사 행사에 동원된 군대와 일반군 중 도합 오만 명이라고 봐도 하루에 한 명당 생수 한 병씩만 공급하려고 해도 오만 병의 생수, 즉 매일 이십오 톤의 생수가 필요하며 오만 명에게 간식으로 사탕 한 백 그램씩만 공급하려고 해도 매일 오 톤 이상의 사탕이 필요한데 북한으로서는 이, 삼 개월 동안 매일 물과 간식을 공급한다는 것은 사실상 전혀 불가능한 나라입니다. 독재자에게는 사실상 행사에 동원된 군대와 국민들에게 생수나 간식을 공급해줄 마음조차 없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군대와 주민들은 마실 물과 간식을 하나도 안 주고 공짜로 몇 달 동안 무더위와 그 강추위 속에 내몰아도 어떤 불평 한마디도 할 수 없는 김정은의 노예들이고 또 그의 가병들이기 때문입니다. 북한을 잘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 물론 이 저희 방송을 부정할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산 사람들은 하루에 교통비나 일당을 한 푼도 안 주고 거기에다 점심은 고사하고 생수 한 병 사탕 하나도 안 주고 어떻게 이, 삼 개월 동안 몇만, 몇만 명의 군대와 국민을 동원시킬 수가 있는지 상상조차 할 수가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저 북한 땅에서는 음, 그런 상상도 할 수 없는 노예 생활이 지금까지 팔십여 년 동안 강요되어 왔고 또 그래서 북한은 망해가는 것입니다. 지난 기간에 북한의 어린아이들 마스캠 행사에 동원된 아이들이 노예처럼 훈련에 동원되고 노예처럼 이용당한다고 그런 말을 했지만 어른들도 이런 행사에 동원되면 노예나 다름없이 끌려다닌다는 것을 오늘 말하면서 저희 방송은 마치겠습니다.